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최근 교회 근처의 공원이 대대적으로 바뀐 것을 여러분이 잘 알 것입니다. 아, 공원은 예쁘게 단장됐는데 저희 가정으로는 좀 불편한 일이 생겼습니다. 공원의 그 운동기구들을 저희 사택 바로 앞쪽으로 거의 배치를 해놔서 이제 그곳이 완성이 되면 사람들이 그곳에 모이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드나드는 것이 다 오픈되는 것이죠. 어, 사택의 문이 공원 쪽이랑 바로 되어 있고 거기 뭐 가림막이나 이렇게 막에 막혀 있는 것이 아무도 없는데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운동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또 부지런한지 제가 새벽 예배 나가려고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소파에 있고 말씀 보고 있으면 새벽 한 다섯 시쯤 그때부터 삐그덕 삐그덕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벌써 그 시간부터 누군가는 공원에서 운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전에 그냥 무심코 나갔는데 저도 흠칫 놀라고 상대방도 운동하다가 서로 눈이 마주쳐서 흠칫 놀라고 그리고 그것이 반복되니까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새벽에는 제가 사택 쪽 문이 아니라 교회 입구 쪽 문으로 이렇게 왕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니죠. 아, 저도 불편하고 운동하시는 그분들도 불편하고 그래서 아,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이 되었습니다. 민원을 넣어서 운동기구를 좀 다른 곳으로 옮겨달라고 할까? 라는 생각도 솔직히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아, 그곳은 사람들이 계속 모일 수밖에 없는 공간이니까 그곳에 하나님의 메시지를 잘 이렇게 보이, 보이게끔 해라 이런 마음을 주셔서 제가 현수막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현수막을 제작해서 두 장을 현재 제작했는데 한 장은 힘내시라고, 코로나 시기에 힘내시라고 이런 문구를 넣었고 성경 구절을 넣은 한 현수막, 좀 큰 것은 성경 구절을 딱 한 구절을 넣은 그 말씀을 제가 현수막 제작해서 넣었습니다. 그곳은 사람들이 늘 모이는 곳이니까 사람들이 운동하면서 어쩔 수 없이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바로 벽이 또 옆면이 그 현수막이기 때문에 글씨가 써 있으면 읽게 돼 있는 것이죠.
그 말씀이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그것이 가림막에 대해서 우리에겐 사생활 보호가 되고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복음지가 돼서 구원의 메시지가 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제작했습니다. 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많은 성경 구절 중에 어느 것을 넣을까 고민하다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인데 그 말씀을 넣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은 초반에 니고데모가 나옵니다. 니고데모가 하고 예수님과의 대화입니다. 유대인의 지도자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밤중에 찾아오죠. 유대인이면서도 지도자인 그가 밤중에 몰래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왜냐하면 그 유대인 무리, 더더욱 지도자 무리에서는 그가 예수님과 대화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무리들은 예수님을 미워했기 때문이죠. 그는 예수님을 보면서 어, 영적인 목마름을 느낀 것이죠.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잘 알고 있지만 그것이 해결해 줄 수 없는 영적 목마름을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보면서, 예수님이 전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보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그는 해결받고자 한 것입니다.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아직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지자, 랍비 이 정도로 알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수님은 너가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니고데모가 궁금한 것입니다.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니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니까? 이후 이어지는 그 대화는 물과 성령으로, 회개와 성령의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역사에서 성령이 예수를 주라 시인하는 그런 역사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 이런 이야기가 이, 이어집니다. 니고데모는 유대인이면서도 지도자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적으로는 많았지만 진정한 메시아는 몰랐습니다. 예수님은 결국 구원은 예수님 자신을 믿어야 함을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메시아됨을 알려주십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믿어야 할 대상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이 올리신 그 인자, 바로 예수님이죠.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해서 독생자를 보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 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에 예수님을 주신 것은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주시려 오셨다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다. 이것이 우리에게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 옆 공원에서 운동하시는 그분들이 그 말뜻을 처음에 모를 수도 있겠죠. 교회를 전혀 안 나가시는 분들은 그 말이 뭔지도 모를 겁니다. 그러나 저희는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능이 있기에 그 말씀을 읽는 자마다 구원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믿고 구원에 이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믿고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을 담아 현수막을 제작했습니다. 또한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어둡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성도들에게도 오늘 말씀이 동일하게 구원의 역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이유는 우리를 어려운 곳에 두지 않으시려고, 멸망하는 가운데 두지 않으시려고 우리를 살리시고 구원하시고 생명을 주시러 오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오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복음의 메시지가 되기를 원하고, 믿는 자들에게는 우리의 삶과 어두움 속에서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경험하는 말씀이 되기를 또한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시면서 예수님을 간절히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어려운 시기 걷고 있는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실 것입니다. 위로를 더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북돋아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리시는 예수, 영생을 주시는 예수, 구원을 주시는 예수를 경험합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이유는 심판하러 오시는 것이 아니라 멸망을 주시러 오시는 것이 아니라 살리시기 위해 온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합니다. 또 이 말씀이 어려운 시기를 경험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큰 위로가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날마다 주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